엘랑의 우주정복.
안녕하세요. 우주과학 작가 엘랑입니다. 화성 십육형, 이번에 북한이 발표한 신형 아이씨비엠이죠. 만약 이 미사일을 북한에서 미국으로 발사한다면 어떻게 날아갈까요?
북한에서 미국으로 가려면 북쪽으로 가야 됩니다. 북극 항로죠. 만약 평양에서 엘에이까지 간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이 정도. 어, 알래스카 남쪽을 지나서 직선으로 가면 약 구천 킬로미터 거리가 나옵니다. 근데 만약 북한에서 워싱턴, 미국 동부죠. 어, 이 정도 될 거예요. 미국 동부까지 가려면 만 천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거리가 더 멀죠? 서부보다. 근데 북한 미사일 사정거리가 한 만 삼천 킬로미터라고 그래요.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북한에서 미국까지 가는 중에 가장 먼 곳, 여기 마이애미죠. 마이애미까지 가면은 대략 만 이천사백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그 얘기는 북한에서 사정거리 만 삼천 킬로미터짜리 미사일을 쏘면은 북미 대륙 전체를 사거리로 둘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뭐 더 멀리 갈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럼 화성 십육형을 발사해 보겠습니다. 지금 발사한 곳이 동창리 서해 발사장입니다. 여기 지금 신의주 바로 밑에 있죠. 어, 고도가 높아질수록 진공에 가까워서 예, 로켓 엔진, 배기가스가 지금 원형으로 퍼지고 있죠. 자, 여기가 요동, 요동반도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산동반도가 보이네요. 그리고, 어, 여기 한반도 전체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날아가는 궤적입니다. 지금 보면, 어, 서해 발사장에서 발사해서 지금 만주 쪽으로 날아가고 있죠. 한반도 전체 그리고 만주 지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고도가, 어, 백 킬로미터를 넘어섰네요. 지금 우주입니다. 일 단이 꺼졌습니다. 단분리. 어, 그리고 이 단. 지금 탄두가 세 개 보이시죠? 지금 이걸 탄두 하나에 오백 킬로그램 정도, 그 정도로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지금 이 단 발사체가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궤적을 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멀리 갔네요. 그러면 지금 아이씨비엠의 일 단 잔해가 만주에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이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중국이 용납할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핵, 핵미사일 쏘겠다는데. 대략 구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려면은 최대 고도가 아이씨비엠이 한 천오백 킬로미터 그 정도는 날아가야 돼요. 근데 워싱턴 만 킬로미터 넘게 날아가려면은 천육백에서 한 천칠백 킬로미터 그 정도 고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포물선을 그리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한번 볼까요? 어, 한반도가 잘 보이네요. 그리고 중국, 서해안 잘 보이고, 어, 요동, 그리고 만주입니다. 드넓은 만주, 저쪽 시베리아, 몽골, 일본이 보이죠? 저 멀리. 고도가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 이 정도 높이가 되니까 뭐 동북아가 다 보이네요. 궤적 한번 볼까요? 지금 북극 쪽으로 날아가죠? 북극. 주변 구경 한번 하시죠. 한반도 주변. 이게 대략 천 킬로미터 고도에서 바라본 지구입니다. 이 단 분리하고 이제 운반체 자체 추진력으로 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지금 여기 최고 고도가 나오는데 대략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죠. 지금 발사하고 칠 분, 팔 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최고점까지 가려면 아직 십삼 분 더 있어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한반도에서 미국까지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하면은 가면은 빨리 가면 한 삼십 몇 분, 그리고 워싱턴까지는 대략 낙하할 때까지 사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북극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북극 상공인데 제가 약간 꼼수를 썼어요. 아까 발사할 때는 낮이었죠. 근데 낮에 발사하면은 북미 대륙에 도착하면 밤이 돼요. 그래서 볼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한 번 더 쐈습니다. 어, 한반도에서 밤중에 쏴가지고 도착하면 낮이 되게. 예. 거의 중간을 지났거든요. 이제 슬슬 단분리를 해볼게요. 알래스카를 지났으니까. 원래는 알래스카 아마 지나기 전에 단분리를 할 겁니다. 지금 한 천육백 킬로미터 그 정도 되죠. 먼저 하나 쏘고 발사. 이게 높은 고도에서 천천히 던져도 실제로 그 추락 궤적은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자, 하나 했으니까 저는 약간 더 다른 데로 움직이죠. 자, 속도 차이를 두고 두 번째 거 이쯤? 이쯤 떨어뜨리고, 예, 천천히 밀고 이제 마지막 거는 더 앞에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씩 차이를 주면은 떨어질 때 궤도가 많이 달라져요. 됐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맨 앞에 거 시점을 여기에다 놓고 떨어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좀 빨리 가볼게요. 우후. 자, 워싱턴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한번 궤적을 볼까요? 지금 각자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워싱턴 일대 핵폭탄 세 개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뒤에 다른 미사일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다른 탄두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핵폭탄이 터졌습니다. 다섯 구름이 세 개가 나란히 워싱턴을 그냥 초토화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화성 십육형의 미국 워싱턴 폭격 끝내겠습니다.